안녕하세요. 강화도 찬스부동산입니다. 길상산 산자락 아래 풍경 좋고 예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초지대교 차량 십 분 거리이고요. 본 토지는 백삼 평, 도로지분 별도입니다. 건물은 이십오 평 경량 철골 구조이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 좋은 오늘의 전원주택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앞쪽으로 넓은 잔디마당을 갖추었고요. 이쪽으로 텃밭자리 경계도 구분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라인 벽돌 스타일의 전원주택인데요. 박공형 지붕으로 높은 단열성과 구조 안정성을 갖춘 실속형 전원주택입니다. 가까이에서 자재를 살펴볼까요? 네, 테라조 벽돌이 아주 예쁘고요. 앞은 석재 테라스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면의 경치인데요. 산과 들판 조망이 시원하게 트여 있는 쾌적한 자연환경입니다. 멀리 보이는 마니산이 너무 아름답죠? 가려지는 건물 없이 개방감이 좋아 힐링용 전원주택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바닥 정원석들도 참 예쁘게 깔려 있고요. 경계로는 펜스가 잘 쳐져 있어서 안전합니다. 주변은 이렇게 경계석으로 텃밭과 정원자리가 쭉 둘러져 있어서 마음껏 씻고 가꾸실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이 옆집과의 경계이고요. 전원주택 앞쪽에서 바라보는 전체적인 조망입니다. 산과 들판이 정말 아름답지요? 가을의 풍경이 한눈에 고스란히 들어옵니다. 참 예쁘고 실용적으로 잘 지어진 오늘의 전원주택인데요. 초지대교 차량 십 분 거리여서 주말 세컨하우스 찾는 분, 부모님 귀촌용 주택으로도 좋습니다. 옆쪽으로 돌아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옆쪽으로 시멘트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앞쪽으로는 이렇게 주차 자리가 잘 표시되어 있습니다. 도로가 이렇게 가까워서 차량 접근성도 뛰어나고요. 멋진 풍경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도로 쪽에서 보는 모습도 아주 깔끔하죠? 앞쪽으로 공구리가 잘 쳐져 있고요. 포치 보시면 현대식으로 네모나고 깔끔합니다. 난간과 석재 테라스 부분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의 모습입니다. 현관이 정말 넓고 시원하게 잘 뽑아져 있네요. 바닥 대리석 마감도 깔끔하고요. 신발장 한쪽은 전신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베이지톤 타일이 은은하고요. 불투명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아주 화사한 화이트톤의 현대식 인테리어인데요. 전면 통창으로 햇살이 정말 아름답게 들어오고요. 높은 천정은 개방감이 좋고 실링팬도 잘 달려 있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거실입니다. 정말 예쁘죠? 이쪽에 있는 소파와 티비, 티비장 전부 옵션 제공이니 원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전면창으로 보이는 풍경이 정말 예술입니다. 힐링되는 멋진 뷰이고요. 거실 이렇게 주방과 이어져 있는데요. 주방은 상하부장이 화이트로 깔끔하게 잘 짜여져 있고요. 가스레인지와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끝에까지 수납장으로 잘 짜여져 있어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요. 방 사이의 복도 공간에도 수납장을 넣어서 정리 공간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쪽은 다용도실인데요. 바닥 수전이 두 군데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에 보시면 이런 수전도 있고요. 이쪽은 아주 센스 있게 보일러 기계를 안 보이게 정리를 잘 해두셨네요. 네, 그리고 이쪽 방이 바로 메인룸인데요. 냉온풍기 설치되어 있고 창문도 통창으로 예쁘게 나 있습니다. 천정 구조도 디자인적으로 예쁘고요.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고 아름답게 잘 보이는 외부의 풍경이고요. 네, 이렇게 블라인드 옵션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메인룸에 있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베이지 타일로 전체 마감되어 은은하고 세련된 분위기의 화장실입니다. 네, 이렇게 메인룸 보여드렸고요. 다른 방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실을 지나서 현관 앞쪽에 있는 방입니다. 이쪽 방도 블라인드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깔끔하고 아늑한 방입니다. 메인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은 베이지톤 타일로 통일해서 은은하고 예쁩니다. 네, 이렇게 현대식으로 깔끔하고 세련되게 잘 지어진 오늘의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산자락 아래 아름다운 경치를 품은 현대식 전원주택, 매매가는 삼억 이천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찬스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찬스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무료 촬영과 함께 책임 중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